백제를 상징하는 소나무숲 낙화암 모두 아시죠? 삼천궁녀 설화로 유명한 부여의 대표 관광지부터 들러보세요. 백제의 중심과 상징을 표현하는 정림사지 옥층석탑. 지금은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탑 중 하나가 됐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인공연못인 궁남지. 사계절이 아름다운 궁남지에서 무왕과 선화공주를 떠올리며 역사 데이트 어떨까요? 백제의 자랑이자 한국의 자랑이 된 문화유산, 금동 대향로가 출토된 부여 왕릉원도 들러보세요. 부여를 지나가는 금강을 한눈에 담고 싶다면 천정대 백제보로 오세요. 근사한 전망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금강문화관 전망대 놓치지 마시고요.